안녕하세요. 이명희플라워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뭐 좀 작은 아이들하고 또 펠리칸 또 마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거는 벌브 암브로시아입니다. 이거는 향이, 향이 있어요. 향이. 꽃사진을 옆쪽에 한번 첨부해 드려 볼게요. 잎이 없죠? 이렇게 벌브만 이렇게 있습니다. 벌브. 잎은 나와요. 벌브 암브로시아 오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벌브필름 라시오칠럼이 있어요. 이렇게 뒤에 보면 벌브가 보이죠? 벌브필름 라시오칠럼 알바예요. 흰꽃이 피는 아이. 음, 요거는 꽃사진이 제가 가지고 있는 거로 기억은 하는데 옆쪽에 한번 첨부해 드려 볼게요. 벌브필름 라시오칠럼 알바. 아주 귀엽죠? 아주 귀여운 벌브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삼만 오천 원이고요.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요거 두 개 들어있어요. 어, 그 다음은 에랑기스 비로바. 에랑기스 비로바가 부작으로 이렇게 들어있어요. 어, 뭐 뿌리도 아주 잘 자라고 있고 또 유목에도 잘, 굴피에도 잘 붙어 있네요. 이 에랑기스 비로바의 그 특징이 여기 잎맥이 줄무늬가 보이고요. 자색이 이렇게 좀 보입니다. 꽃은 흰 꽃이고요. 음, 이거는 꽃이 올해 두 촉 정도 폈던 아이네요. 에랑기스 비로바. 요거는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은 페이콘볼 유안. 노란 꽃이 귀여운 꽃이 피는 그런 아이죠. 페이콘볼 유안이고요. 이건 두 촉이 부작이 되어 있네요. 여기 한 촉, 여기 한 촉. 어, 이, 이 유목도 지난번에 제가 판매하는 그 티크? 티크 뿌리 쪽의 아이입니다. 뭐 천년을 썩지 않는다는 그런 말이 있다고 하네요. 이런 아이입니다. 아주 유목이 단단하고요. 아주 독특합니다. 이거 페이콘볼 유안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두 촉 붙어 있어요. 이런 유목에 붙어 있습니다. 어, 그 다음 아나탈리스. 요 아나탈리스가 이게 다 꽃대거든요. 여기 다 꽃대입니다. 흰색 꽃이 피고요. 이게 조금 더 길게 자라서 흰색 꽃이 펴요. 아나탈리스. 개화기간도 제 생각에는 상당히 길었던 것 같고요. 제 기억에는. 이거는 사만 원. 어, 아나탈리스가 한 세 개 정도 들어와 있습니다. 사만 원입니다.
그 다음 파필리오 마리포사, 마리포사 파필리오이거든요. 여기 지금 신화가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꽃은 토끼귀처럼 위로 쭉 올라오는 그런 아이죠. 꽃사진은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마리포사 파밀리오. 이거는 삼만 팔천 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어, 이거 지금 요 아이도 보면 요 아이는 신화가 그래도 꽤 길쭉하게 잘 나와 있네요. 길게 토끼귀처럼 올라와서 어, 꽃이 피는 그런 아이입니다. 꽃이 상당히 오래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다음 대만 향란. 대만 향란이 토분에 심어져 있고요. 아주 작고 귀여운 꽃이 피죠. 어, 요거 대만 향란 꽃이 피면 개화기간이 상당히 길어요. 대만 향란. 요거는 토분에 들어있는 거 이만 팔천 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 막살라니아. 막살 원종이죠. 막살. 이렇게만 봐도 막살이죠. 벌브가. 이 노란 꽃이 피고요. 음, 이것도 꽃사진 한번 찾아볼게요. 이거는 유향종이고요. 베르니코사, 막살라니아 베르니코사고요. 칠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요거는 요런 개체들이 수입이 그대로 돼서 들어온 거예요. 막살라니아 노란 꽃이고요. 칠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덴드로. 요거는 하얀 꽃이 폈었거든요. 덴드로 세라, 세라토스타일리스 필리피넨시스. 아주 길어요. 이건 오만 오천 원입니다. 하얀 꽃이 폈어요. 이것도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그 다음 어, 젠킨씨. 젠킨씨가요, 어, 좀 자그마하긴 한데 엄청 오래된 아이인 것 같아요. 붙여놓은 지가. 젠킨씨. 이런 아이입니다. 유목에 뿌리를 아주 잘 내리고 있죠. 그리고 주, 젠킨씨나 머그리카텀, 엉펑 이런 애들은 다 벌브가 이렇게 좀 쪼글쪼글해요. 이거 어, 심각하게 안 여기셔도 돼요. 이 자체가 벌브가 이렇게 약간 쪼글쪼글합니다. 요거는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은요, 음, 덴드로비움 푸나포미스, 푸나포미스, 덴드로비움 푸나포미스. 아, 요게 흰 꽃이 피는 거네요. 이런 꽃입니다. 정말 작아요. 근데 요거는 꽃이 상당히 자주 피는 느낌이에요. 이게, 음, 희한하게 잎사귀 뒤쪽에서 이렇게 벌브 끝에서 이렇게 꽃이 올라오는 하얀 꽃, 좁쌀만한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덴드로비움 푸나포미스, 이건 오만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아주 작은 소형종들입니다. 그리고 상기니아, 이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상기니아, 요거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 두 개 들어있거든요. 두 개. 막살라니아 계통의 아이입니다. 상기니아. 음, 이건 막살라니아 원종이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잎이 상당히 가늘고 벌브도 좀 작지만 난초 같은 그런 매력을 가진 아이예요. 아, 그 다음은요. 음, 요즘 아주 절찬리에 판매되고 있는 펠리칸. 정말 향이 좋고 카틀레아, 킹카틀레아 중에서 가장, 음, 좀 늦게 이렇게 피는 아이 같아요. 요거는 동일 상품으로 주로 판매해 드릴게요. 음, 이 영상에서 보이는 아이는 지금 일곱 벌브네요. 일곱 벌브. 아주 길쭉길쭉하니 벌브가 너무 잘생겼어요. 이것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육만 오천 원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요거는 펠리칸 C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그 다음은요, 음, 이것도 역시 펠리칸입니다. 펠리칸. 음, 이 펠리칸이 꽃도 크고 향도 좋고 개화기간도 상당히 길고요. 꽃이 거의 손바닥만한 크기거든요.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아이는 펠리칸 D로 올려드릴게요. 요거는 칠만 오천 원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게 벌브가 몇 개냐면 벌브가 아홉 개예요. 현재 꽃대 두 대고요.
그 뿌리 상태를 보면 뿌리들이 이렇게 쩔고 있어요. 아주 벌브가 잘 발달되어 있고, 꽃을 보시고 난 다음에는 분갈이 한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저거는 뿌리가 꽉 차서. 지금 요거는 펠리칸입니다. 요 꽃이 어, 어, 실제로 보면 조금 더 요거보다는 진한 핑크예요. 아주 자유분방하게 생긴 그런 아이입니다. 향도 아주 좋고요. 펠리칸. 카틀레아 중에서 좀, 킹카틀레아 중에서 좀 늦게 피는 그런 아이 같아요. 음, 지금 펠리칸들이 속속 꽃이 피고 있어서, 어, 다음번 것도 펠리칸이요. 어, 요거는 벌브는 네 벌브인데요. 아주 벌브가 굵직하니 좋죠. 꽃대는 한 대고, 한 대에 지금 꽃 세 송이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 요거는 펠리칸 E, 영어로 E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요거는 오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아주 길쭉하게 생겼어요. 물론 뿌리 이런 활착도 좋고요. 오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은 카틀레아 히메입니다. 히메. 이런 꽃이 피는 아이죠. 히메. 요거는 꽃은 기본적으로 한 대로 발송해 드릴게요. 그리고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두 대가 있는 아이들도 가끔 간혹 있네요. 히메, 카틀레아 히메 만 팔천 원입니다. 어, 그 다음은요, 음, 빌리지 쉬프 대품이 한 개 이렇게 들어왔어요. 이제, 어, 꽃을 피려고 눈을 막 떴네요. 빌리지 쉬프. 요건 대품이고요. 요 빌리지 쉬프는 복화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요거는 이만 사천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빌리지 쉬프. 이거는 향은 없는데요. 정말 개화기간이 길은 그런 카틀레아입니다. 빌리지 쉬프예요.
그 다음은 요거 완성분이요. 음, 이게 느낌이 너무 좋거든요. 영상에서 이게 느낌이 다 안 보여서. 어, 핑크에 약간 주황빛의 립을 가진 그런 아이예요. 아, 요거는 정말 저 혼자 보기 아까운 그런 독특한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요렇게 생겼어요. 아주 특이합니다. 음, 요거는 물구멍에 이렇게 물구멍 없는 화분에 완전히 들어가 있는 아이고요. 거기서 이제 키워진 아이예요. 이건 물구멍 없는 화분 제가 지속적으로 판매하고 있잖아요. 아주 관리하기 편하고 이 아이들도 별로 무리가 없는 아주 좋은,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물구멍 없는 화분 아주 키워보니까 아주 편리하고 좋습니다. 어, 요거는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아, 어, 이게 창가나 이런 데 하나 두면 너무 아름답지 않을까요? 이거 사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은요, 황일전이에요. 어, 대, 에, 석곡 황일전. 어, 요거는 향은 없는데요. 꽃이 굉장히 많이 피는 그런 품종 같고요. 어, 잎에, 어, 복륜이죠. 잎에, 잎 끝에 가장자리에 흰색이 좀 라인이 들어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꽃이 개화기간이 정말 길은 것 같아요. 이것도 두세 달 이상 되는 것 같아요, 느낌이. 이거 황일전은 만 원입니다. 이것도 랜덤 발송할게요. 어, 오늘 영상에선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주문 많이 주세요. 고맙습니다.